그래도 저 진입이 딱 되게끔 돼 있어서.
새가 웃겨. 대주싸요 우리를. 덕 놓고.
고맙습니다. 내 밥 없을 뻔했네.
예?
<laughs>
아니, <laughs> 배가 안 고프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드시는
아, 아니에요. 예.
아니, 같이 먹었는데 어떻게?
알겠습니다. 천천히 먹어요.
여기 이거 더
<laughs>
그러니까 점심 겸 저녁 겸.
넣어서 먹는 거 아니죠? 이거 더 넣어서 먹는 거 아니죠?
아, 네.
그냥.
예. 아니, 더 넣어서 드셔도 되는데 안 넣어도 될 거예요.
네,
네.
나물이 많으니까.
알겠습니다. 네.
너무 이거 많이 넣으면 짜. 고추장 좀만 넣어.
알았어. 내가 알았어. 아, 죄송. 소나무 저.
오, 나무 끝에가.
저 나무 끝 좀 봐봐.
저거 찍어봐.
찍었지?
저 뒤에, 위에.
그러니까 찍었다고.
가자.
가. 저쪽으로 가.
가자, 가자.
저쪽으로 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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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상도문.
상도문, 하도문.
아까 여기서 왔는데?
여기로 왔습니다. 저 아래에서.
이리 왔어요.
예, 그거 저기로 가셔야 돼요.
안 가는 길로 가려고?
예, 여기는 안 가고 쭉 내려가면 돼요.
근데 중간중간에도 옆으로 가는데 왜 안 갔어?
민박은 저거야 휠체어가 저
들어가기 편하게 고양이.
고양이.
휠체어 들어가기 편하다, 여기. 여기 고양이 그림 또 있다.
그렇네. 아, 그렇네.
새 그림 잘 그렸네. 새 그림을 그렸어. 찍어요, 찍어요. 더 찍어. 이거 봐. 돌 옛날부터 있었던 이런 게 다 보여져, 그치? 옛날부터 역사가 나타나는 거야, 이거는. 구돌에.
민박집도 많고.
기와도 이상하다. 저 기와도 이상하게 생겼어.